안녕하세요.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. 아침에 조그마한 밭에 와보니까 많이 심지도 않았지만 옥수수밭을 멧돼지가 와가지고 이렇게 난리를 쳐놨습니다. 어저녁에 개가 우리 꽃차야 강아지가 짖긴 했는데 멧돼지 온 줄은 모르고 왜 짖나 하고 그냥 말았는데 아침에 나와보니까 이렇게 옥수수가 익을만 하니까 돼지가 산 밑에 쪽으로 와가지고 이렇게 다 난장판을 만들어 놓고 갔습니다. 이렇게 이게 다 뜯어먹고 이렇게 해놓고 갔습니다. 돼지가. 이런 경우는 또 처음입니다. 작년 겨울에도 돼지 감자를 저 산 밑에다 몇 개 심었는데 다 파재껴서 다 먹어불고 갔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려니 했는데 돼지가 이쪽에까지 와가지고 바로 집 옆인데도 이렇게까지 올 줄 몰랐는데 이렇게 난리를 쳐놓고 갔네요. 우리 꽃차야가 어제 이게 막 짖었을 때 한번 나왔어야 되는데 그냥 놔두고 잤더니 이렇게 난리를 쳐놓고 가버렸네요. 돼지가. 어떻게 이렇게 딱 익을 때쯤 이렇게 돼가지고 와서 이게 멧돼지가 이렇게 알고서 이렇게 오는지 아주 완전히 다 이렇게 막 난리 쳐놓고 갔네요. 이렇게. 야, 무시무시하네요. 아주 이렇게 난리를 쳐놓고 갔어요. 여기에 이제 고구마 줄기를 갖다가 한 몇 개 심어놓고 그냥 이렇게 순이나 먹으려고 심어놨는데 밑에 고구마 들어있는 줄 알고 이것도 다 이렇게 파놨습니다. 이렇게 순을 다 파가지고 이렇게 막 못쓰게 다 만들어놨네요. 이렇게 다 막 뒤져놓고 완전히 밭을 갈아놓고 갔네요. 혹시 뭐 고구마 있나 하고 뒤졌는 것 같아요. 와, 첫 토화 상태가 돼버렸습니다. 비가 많이 와가지고 장마가 져서 이제 쓰러질까봐 걱정을 했더니 생각지도 않은 돼지가 와가지고 또 이런 경우는 또 처음 봐서 놀랬습니다. 굉장히 아주 딱 익을만 하니까 왔네요, 이게. 그래서 이렇게 난리를 쳐놔서 놀래가지고 또 이런 경우도 있구나 하고 담아봅니다. 어떻게 이렇게 알맹이만 쏙 빼먹고 이렇게 갔는지 이렇게 신기하죠? 아주 완전히 다 밭을 갈아놓고 갔어요. 다 이렇게 넘어뜨려 놓고 이렇게 다 해놓고 아주 아주 진짜 놀랬습니다. 이렇게 다 이렇게 난리를 쳐놓고 가가지고 이런 경우도 있는지. 그래서 옆에 몇 개 남은 거 안 익었지만 다 이렇게 좀 다 떼어가지고 수확을 해버리려고 합니다. 몇 개 남은 게 있는데요. 익었든 안 익었든 그거라도 건지려면 이게 다 이게 좀 안 익었지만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것마저 다 없앨 것 같아요. 또 이렇게 한 번 오면은 돼지는 또 옵니다. 계속 옵니다. 이게 다 없어질 때까지 오더라고요. 여기 예쁘게 저기 고구마 순밭도 해놓고 들깨도 심어놨는데 이렇게 초토화를 해놓고 가서 어떻게 손볼 수도 없고 그냥 이대로 놔둬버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김장 배추나 여기다 좋게 해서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놀래서 우리 밭을 한번 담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